안녕하세요 여러분. 10월 26일 여의도 펀드매니저 TV 금일 시장 전망 및 투자 전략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주무셨습니까? 또 오늘 아침에 눈을 떠보면 미국 시장은 또 우리를 즐겁고 행복하게 해주는 그런 장이 펼쳐졌습니다. 하지만 우리 어제 시장을 보면 또 윗꼬리를 달고 내려오는 좀 불안한 모습을 보였는데, 먹었던 걸 다 토해내는 그러한 전형적 윗꼬리 장세인데, 중국발 리스크가 우리나라에게는 악재로 작용하고 있는 게 아닌가. 가까이 있는 것을 떠나서 우리나라 경제의 30%와 무역의 30%를 중국에 의존하고 있는 현 상황에서 불안한 기운들이 시장을 짓누르고 있다. 즉 미국발 이 베어마켓 랠리에 우리가 참여하지 못하는 게 정말 가슴이 아프죠. 그동안 저렇게 많이 우리를 힘들게 했는데 미국이 저렇게 바닥을 에서 툭툭 튀어 올라오는 이 정말 황금 찬스에, 이 단기 짧은 찬스지만 이 찬스에 참여할 수 없다는 게 정말 가슴이 좀 아프고 답답한 그런 하루입니다. 베어마켓랠리, 제발 미국 좀 따라가자. 이게 제가 오늘 아침에 한 줄로 요약한 금일 시장, 우리 한국 시장의 분위기입니다. 자, 오늘 크게 나오는 건 없지만 같이 한번 하나씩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십시오. 금일시장 키포인트 한번 봅시다. 연준이 12월 회의에서 기준금리를 0.5% 인상할 가능성이 50% 이상으로 올라왔다. 어제만 해도 45% 했는데 오늘은 이제 50% 이상으로 올라왔네요. 저는 이건 믿지 말아라. 연준은 틀림없이 75bp, 75bp 두 번을 하고 내년에 가서 뭔가 조절을 할 것이다. 다만 말 속에 사인은 좀 보낼 수 있지만 숫자는 75bp, 75bp다. 이렇게 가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연준은 흔들림 없이 강철 대호처럼 인플레이션을 잡겠다는 이야기를 반드시 할 겁니다. 그래서 11월 초에 또 Fed가 이런 이야기들을 또 강하게 이야기하면 시장이 한 번 더 흔들릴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너무 이 부분은 기대하지 마라. 대신 내년은 충분히 우리가 긴축에 대한 어느 정도 여지는, 좀 풀어질 여지는 충분히 있으니까 한번 살펴봐야 됩니다. 앞으로 11월, 12월 이 두 달에 CPI가 과연 7%대 후반 또는 중반까지 확 내려올 수 있느냐, 이게 정말 중요한데요. 이번 달은 일단은 어려울 것 같고 다음 달 정도 되면 7자대로 내려오면서 이 가속도가 붙어서 내년 초에 1분기에 5%대에서 6%대까지 인플레이션이 내려올 확률이 높아 보이는 것, 이런 기대감을 가지고 있어야 되죠. 그래서 일본은 좀 기대감을 줘라. 그렇지만 주식시장이라는 것은 늘 버블을 생기게 하고 그 버블에 사람을 좀 흥분시키고 이렇게 하면서 장이 올라오는 그러한 속성이 있죠. 내려갈 때도 마찬가지죠. 더 안 좋을 것 같다는 버블이 생기는 거고 나쁜 쪽에 버블이 생기는 곳이고 올라올 때도 더 좋은 쪽으로 버블이 생기는 거죠. 네, 주식시장 버블의 역사인 거죠. 버블이 생기는 과정에서는 주가가 올랐다가 꺼지면서 주가가 빠지는 버블의 역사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연준이 11월 75bp, 12월도 75bp다. 50bp에 대한 기대감은 일단 저버려라. 하지만 기대감이 생기는 것은 나쁘지 않다. 이런 앞에 이제 우리 말 달릴 때 당근을 넣듯이 그 당근이 지금 50bp짜리 하나 툭 나온 거죠. 그래서 약간 양날의 칼처럼 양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나쁠 건 없죠. 문제는 이제 미국 FOMC가 Fed가 회의 때 아주 강력하게 이러한 버블을 또 꺼트려 볼 확률이 높다는 것에 제가 충격을 받을 확률이 있으니까 11월 초 다음 주는 조심해야 된다. 이게 이제 제 생각이죠. 다음 주 화요일인가 이제 FOMC 회의가 있는데 갈수록 좀 주의할 필요는 있다. 이 버블에 대한 그 생각을 먼저 1번으로 말씀드립니다. 2번 10월 소비자 신뢰지수가 102.5로 전달 107.8에서 하락을 했다. 소비심리 악화가 나타나고 있다. 그렇죠? 지금 미국을 이끌어가는 게 소비가 지속적으로 강하고 다음에 고용이 강하다. 이 두 가지 큰 경제 패러다임이 버티고 있기 때문에 쟤들이 75bp씩을 자이언트 스텝을 하고 있는데 이러한 것들이 약화되고 있다면 긴축에 대한 강도를 약화시킬 수 있는 그런 명분은 있다. 하지만 CPI가 더 중요한 명분이 될 것이다. CPI는 크게 내려가지는 않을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씩 조금씩 뚜껑 무너져가고 있는 모습 나타나고 있습니다. 약세장에서는 낙폭 과대에 따른 반등이 나타나고 있다. 그렇죠. 미국은 낙폭 과대에 따른 반등이 아주 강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혹시 베어마켓랠리 조건을 맞춰가고 있는 것이 아닌가. 큰 베어마켓 랠리는 아니지만 작은 베어마켓랠리 정도는 충분히 기대할 수 있다. 산타 랠리가 먼저 온 게 아닌가. 그렇죠? 여기 이제 블랙 프라이데이라든지 이제 미국의 소비, 인터넷, 전자상거래에 대한 소비 이런 축제들이 지속, 할로윈데이 뭐 축제들이 지속적으로 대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연말로 갈수록 소비는 그렇게 나쁠 것 같지는 않다. 그렇다면 미국 주식시장이 소비와 이런 것들을 기반으로 해서 든든히 버텨주는 모습이 나타난다면 이 긴축 강도를 약화시키는 그러한 것들은 오히려 내년으로 갈지 올해는 그렇게 나타날 확률은 오히려 적을 것이다. 또 이런 생각도 해보는 거죠. 그래서 소비 심리 악화라든지 인플레이션 강도를 좀 줄이는 이러한 숫자가 일시적으로 툭툭 튀어나오는 것에 너무 속지 말라. 이게 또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한 가지 또 경고일 수도 있습니다. 좌우간 이러한 두려움과 어떤 공포감이 조금씩 약해지면서 불안의 벽을 타고 불안불안한데 주가가 오르는 자본주의의 가장 영원한 격언이 지금 미국 시장에서 펼쳐지고 있는 거죠. 상승은 불안의 장을 타고 온다.
이 격언이 적용되고 있는 게 미국 시장입니다. 문제는 한국 시장이죠. 한국 시장은 전혀 이것과 맞지 않게 장 초반에 상승하면 늘 불안하죠. 아, 오늘 하반에 빠지겠구나. 또 반대로 초반에 좀 약하면 오늘은 좀 장 후반에 가면 올라오겠네. 좀 정강 후약, 후약 정강, 전약 후강 뭐 이런 스타일의 장이 연출되고 있는데, 미국처럼 정강 후강, 뭐 정강 후 쭉 지속 뭐 이런 현상들이 지속적으로 한국에도 좀 나타났으면 좋지 않을까. 오늘 좀 발 좀 쭉 펴고 장을 좀 관망해본 그런 날을 하루 기대해 봅니다. 오늘 새벽에 끝난 미국 주식시장을 한번 봅시다. 다우는 1.07%, 나스닥은 2.25%, S&P는 1.63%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강하게 끝났네요. 네, 글로벌 시장 키포인트 봅시다. 오늘 새벽에 발표된 알파벳 실적이 발표됐는데 매출 EPS 예상을 하회했고 시간에서 이제 떡락을 하고 있는 거죠. 하회를 하고 있다. 알파벳은 한 대 얻어맞은 것 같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매출은 좋았는데 EPS는 좀 하회를 했는데, 그러나 예상 상회 이상을 상회를 했지만은 시간외에서는 또 하락을 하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수낵 영국 총리가 공식 취임했죠. 트러스 잘못을 바로잡을 것이다. 이 수낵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를 제가 어제 한번 공부를 해봤는데, 네, 인도계 English가 맞죠. 네, 아버지는 의사였고 어머니는 약사였는데, 인도 사람들이 머리가 좋고 의대를 참 많이 갔는데, 부잣집 딸과 또 결혼을 했죠. 네, 영국의 유명한 IT 기업, 네, 큰 대기업의 딸과 결혼을 해서 집안이 아주 좋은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골드만삭스인가에서 이제 금융을 했죠. 또 그래서 금융을 가장 잘 알고 있는 그러한 전형적인 보수 지지층인 사람인 것 같아요. 하지만 금융을 해봤기 때문에 글로벌 시장이 돌아가는 것들을 훨씬 잘 알고 있는 그러한 British English, 네, Indian English라고 해야 되죠. 네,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경제를 잘 아는 사람이 총리에 공식 취임했던 건 다행인 것 같습니다. 또 어제 이제 재밌는 뉴스가 이탈리아의 멜로니라는 여자분이 극우파죠. 극우파가 이제 집권을 해서 올라왔는데 친러시아일 확률이 높다라고 예상하는데 반대로 친EU의 모습을 띠면서 불안했던 이탈리아도 안정을 찾으면서 영국과 이탈리아 두 나라가 안정을 찾는 모습이 어제 파운드와 강세 달러 약세를 불러일으키는 그러한 요인이 된 것이 아닌가 이렇게 보는 시각도 있습니다. 미국 8월 케이스 실러 주택가격 지수가 0.9%나 하락을 했죠. 두 달 연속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제 주택가격도 이제 꺾이는 거죠. 우리나라는 이미 꺾여서 내려오는데 안정을 찾고 있던 미국 주택가격도 꺾여 내려오는 모습. 주택가격과 주식은 국가가 바로 여기서 세우고 싶다 해서 딱 그 점에서 세울 수 없다는 게 가장 큰 문제라고 제가 이야기를 했죠. 관성에 의해서 여기서 멈춰야 되는데 항상 하한선을 더 치고 내려왔다 올라와서 멈춘다는 거죠. 그렇죠? 상승도 마찬가지. 여기서 버블이 생길 때 여기서 버블을 꺼뜨리고 싶은데 버블이 꺼지지 않고 더 갔다가 나중에 와서 이제 원하는 가격대에서 멈추는 속성이 있는데 하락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주택가격이 대표적인 이런 가격 속성을 보입니다. 멈추고 싶다 해서 그 지점에 절대 멈추지 않아요. 하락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크게 하락한 이후에 멈춘다는 사실을 꼭 기억을 하시길 바랍니다. 이런 면에서 내년에 우리나라 주택가격은 생각보다 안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항상 어느 정권이 들어오면 한 집권 2년까지는 너무 고생을 합니다. 주택가격이 계속 빠지죠. 전 정권이 주택가격을 너무 많이 올렸기 때문에 이걸 잡기 위해서 두들겨 패는데, 그러다가 이제 정권 중반에 갔을 때 이제 경제를 살려야 되기 때문에 쭉 또 주택을 살려주는 또 공급 정책이라든지 여러 가지 공급이란다 뭐 이런 뭔가 이제 산소 호흡기를 갖다 대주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버블이 생기면서 집권 말에는 이게 버블이 커지면서 주택가격이 오르고 주식시장이 오르는 일리는, 그러니까 주식과 주택가격 5년 사이클을 가지고 도는 그러한 모습이 강하게 나타나는 거죠. 그렇죠? 이러한 사이클의 큰 특징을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하실 필요도 있다. 이렇게 아침에 말씀드리고 싶네요. 방금 앞에서도 말했지만 이탈리아 멜로니 총리가 푸틴 에너지 압박에 굴복하지 않을 것이다. 친EU 정책을 쓰면서 이탈리아 의회로 안정을 찾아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독일 10월 IFO 기업 환경지수가 84.3으로 예상을 상회했다. 네, 여러 면에서 유럽이 바닥을 치고 이제 올라오는 모습이 보이네요. 네. 메타 개발 글로벌, 메타가 가지고 있는 글로벌 메신저 왓츠앱이 전 세계에서 약 2시간 동안 먹통했다는 게, 미국 애들은 왓츠앱을 가지고 우리 카카오톡과 똑같은 거죠. 네. 싱가포르가 2050년까지 탄소 중립을 달성하겠다. 전력 절반을 수소로 전환을 하겠다. 아, 여기는 또 수소를 들고 나오네요. 이런 면들이 오늘 수소 관련 주들이 한번 또 튕겨져 올라올 그러한 모멘텀은 될 수 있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은 좀 듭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 수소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여러 번 이야기했죠. 네, 문재인 정부가 수소의 얼굴이었기 때문에 윤석열 정부는 수소를 키우지 않을 것이다. 키우지 않을 것이라는 표현보다는 그렇게 수소에 방점을 찍고 문재인 정부를 지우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수소에 대해서는 그렇게 큰 기대를 하지 마라. 이게 이제 저의 생각인데, 우리나라는 수소는 그렇게 윤석열 정부 내에서 그렇게 크게 올라오지 못할 것입니다. 수소에 대해서 많은 기대를 가진 분들 주식 측면에서는 좀 기대감을 버려야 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또 해보죠.
달러와 지수 한번 봅시다. 이제 110까지 내려왔네요. 네, 드디어 110까지 내려왔습니다. 그만큼 파운드화와 엔화가 강세로 돌아섰다. 이렇게 반대로 의미를 해석할 수 있습니다. 킹 달러가 좀 멈춰야 글로벌 시장이 숨을 쉴 수 있고, 그나마 통화가 좀 강세로 돌아서고 주식시장이 좀 살아나고, 주식시장이 좀 살아나야 부의 효과, 웰스 이펙트에서 소비도 좀 일어날 수 있고, 연말에 주식이 바닥에서 올라와야 그거 가지고 좀 소비도 할 수 있는 그러한 선순환의 과정, 그 출발점은 킹 달러가 좀 멈춰야 한다. 킹 달러가 살짝이나마 좀 약달러로 가야 되는 게 아니냐. 이게 글로벌 주식시장의 반등의 출발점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는 거죠. 앞에서 우리가 예상한 대로 파운드화가 강세로 돌아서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1파운드당 달러가 1.1478달러까지 올라와 있네요. 이 달러가 올라갔다는 건 달러가 약세이고 파운드가 강세라는 의미죠. 파운드화가 강세로 돌아서고 있습니다. 어제 149 엔화까지 올라갔던 엔화는 오늘 147.93 엔으로 좀 바뀌었네요. 네, 엔화도 살짝 강세로 돌아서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WTI 한번 봅시다. 0.57% 상승해서 86달러. WTI 쪽에서는 큰 어떤 변화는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어제 이제 미국 금리가 또 난리가 났는데 좋은 쪽으로 난리가 났죠. 10년물 국채금리가 하락을 했습니다. 얼마나 하락했냐? 13.4bp나 하락을 했죠. 그래서 4.098, 거의 4%대 초반에 붙여놨죠. 2년짜리도 한번 봅시다. 2년짜리 4.5를 찍다가 4.4749까지 하락을 했는데 23bp나, 2.3bp네요. 2.3bp 하락을 했고 10년짜리가 13.4bp나 하락을 한, 장기채로 갈수록 하락이 큰 그러한 무슨 금리가 안정을 조금씩 찾으면 뭐가 올라간다? 당연히 반도체, 제약/바이오, IT 성장주들이 상승이 눈에 띌 것이다. 어제 미국이 그런 모습이 그대로 나타난 하루였습니다. 앞에서도 봤지만 미국채 10년짜리는 4.098, 네, 하락이 컸습니다. 일단 3.8, 3.9까지 좀 하락을 해줘야 되죠. 네, 저는 뭐 4.5까지 어제 미국 국채 10년짜리는 결국 찍고 내려올 것이다. 4.5에서 고점 피크를 이룰 것이다. 그 전망을 하는데 일시적으로 하락한 거로 보지만 다시 또 뭔가 불안한 감이 있으면 4.5를 향해서 올라갈 확률도 높아 보입니다. 어제 이제 미국 주요 기업들의 주가 한번 종가 한번 봅시다. 애플은 1.93% 상승해서 드디어 150달러를 넘었네요. 152.34달러. 테슬라와 5.29%나 상승했습니다. 222.2달러. 엔비디아도 5.25%나 상승했는데 132달러. 네, 엔비디아가 바닥을 탈출하는 모습이 보이네요. 일단 1차 목표가 150달러이다. 너무 많이 빠졌죠. 그렇지. 200달러까지 가던 게 150달러, 130달러, 120달러까지 빠졌는데 거의 50% 가까이 하락한 이러한 모습이 나타났는데 엔비디아가 좀 정신을 차려야 할 것 같습니다.
최근 우리나라 반도체 장비 소재가 굉장히 좋다고 제가 이야기를 했는데 그 이유는 하나입니다. 중국 IT와 대만 TSMC가 유탄을 맞았죠. 네, 미국의 압력에 TSMC가 중국 시장을 철수하는 과정에서 그 수혜는 한국으로 왔다. 한국에서는 장비와 소재들이 강하죠. 중국, 대만보다는 더 강한데 우리 쪽에서 더 수혜가 있을 확률이 높아 보이는 거죠. 그렇죠? 네. 대만 TSMC의 불행은 우리 한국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행복입니다. 얘가 불행해야 우리가 행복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네, 좀 더 빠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0.66. 좀 의외네요. 그렇죠? 네, 어제같이 오늘 새벽에 끝난 미국 주식시장 다 좋았는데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좋지 않았습니다. 메타 플랫폼스는 6%나 상승했네요. 137달러. 변동성이 심하긴 한데 바닥을 형성하고 있는 모습이 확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한국 메타 플랫폼 NFT 게임 관련 종목들이 또 올라올 확률, 그 가능성은 충분하다 이렇게 보여지네요. 네, 천덕꾸러기 노블록스 한번 봅시다. 노블록스는 9.2%나 상승을 했네요. 45.71달러. 바닥에서 크게 치고 올라오는 노블록스의 모습이 보이는데 앞에서도 이야기했다시피 우리나라 메타 플랫폼 관련된 메타 관련된 기업들이 좀 반등이 있어야 되죠. 가장 지금 늪속에서 헤맨 게 게임과 메타 관련 종목들이지 않습니까? 이러한 종목들이 내년에는 좀 순환매로 돌아오는 그러한 상황, 그 전 단계로 연말에 바닥을 한 단계 위로 올리는 그 작업이 좀 있어야 되는 게 아닌가. 그래서 오늘은 좀 희망을 좀 가질 필요 있다. 노블록스, 메타 플랫폼스 이러한 우리의 성장주들이 그렇게 지금 혼이 나서 늪속에 빠져서 해부작거리는데 오늘은 좀 늪속을 탈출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 이렇게 전망이 됩니다. 비트코인은 2만 달러를 회복을 했네요. 20,167.3달러. 네, 비트코인이 드디어 2만 달러를 회복하면서 상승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18,000달러에 사서 21,000달러에서 파는 왔다리 갔다리 전략이 가장 좋은 전략이다. 비트코인을 이렇게 이야기했죠. 네, 금일 시장에서 반도체 한번 봅시다. 이게 반도체 재고 지수인데 재고가 가장 높을 때 주가가 바닥을 치죠. 그 다음에 이제 치고 올라가는 거죠. 그렇죠? 네, 2012년, 2016년도 그랬고 2019년도 재고가 제일 높을 때 주가가 바닥을 치고 올라갔습니다. 지금이 또 재고가 최고를 치고 있죠. 그러면 주가가 이렇게 올라갈 확률이 높아 보이죠. 이러한 재고자산과 주가의 움직임을 보면 재고가 위에 피크를 칠 때 항상 주가가 바닥이다. 이런 면에서 반도체는 지금이 바닥이다. 살만하다.
저는 그렇게 지금 시장에서 반도체가 가장 유리한 국면에 있을 수 있다. 이렇게 개인적으로 보면서 반도체, 소재, 장비 이쪽에 대한 매수는 충분히 매력적이다. 대신 한 6개월 들고 있어야 되죠. 내년에는 반도체주가 올라오지 않겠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소재보다 장비보다는 소재, 삼성전자보다는 SK하이닉스가 훨씬 더 좋아 보이는 그러한 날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반도체주 한번 꼭 오늘 보시기 바랍니다. 결론 한번 봅시다. 미국 시장은 베어마켓 랠리 조건을 맞춰가는 중인 것으로 보여진다. 큰 시장은 아니지만 바닥의 높이를 올리는 랠리가 이어질 것으로 전망돼 긍정적 시각으로 접근을 할 것이 필요하다. 가장 큰 문제는 우리나라 시장인데 우린 중국발 여진이 아직도 윗꼬리를 달게 하는 약한 장세가 이어지고 있어 걱정이 앞서고 있다. 윗꼬리를 계속 달게 하죠. 어제도 그제도 중국이 큰 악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여기에 한국 시장은 시장을 리딩할 섹터가 보이지 않고 있다는 게 가장 큰 문제죠. 항상 플래그십이 딱 깃발이 꽂혀야 그 깃발을 보고 우리가 쫓아가는데 그 깃발이 지금 나타나고 있지 않는 거죠. 예, 베어마켓 랠리 증상이 나타나지 않고 있는데 좀 아쉬운 면이 있습니다. 하지만 앞에서도 했던 반도체 장비나 소재, 2차전지, 바이오 이러한 종목들이 빈집 털기 전략이 충분히 가능하다. 너무나 많이 그냥 급하게 빠져서 내려왔기 때문에 수급이 다 무너져 있는 상태에서 조금만 올라도 가격이, 조금만 수급이 올라도 가격이 툭툭 치고 올라오는 빈집 털기 장세는 분명히 일어날 수 있다. 시장 반등의 리더로 나올 것으로 전망돼서 이러한 반도체, 2차전지, 바이오에 대한 포트폴리오 선별이 무엇보다 좀 중요하게 보인다. 이게 제 생각이죠. 그래서 제발 오늘 하루라도 마음 놓고 상승을 누려보는 즐거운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한다. 이게 제 끝에 주는 저의 조언입니다. 자, 다시 정리해 봅시다. 미국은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베어마켓 랠리의 모습을 그려가고 있다. 큰 베어마켓 랠리는 아니지만 연말 소비 시즌과 그 다음에 긴축이 좀 약해질 가능성, 물론 올해 약해지지 않을지 모르지만 내년에는 확실히 긴축이 약해질 가능성, 이러한 것들이 기본 바탕을 깔고 기업들이 실적을 발표했는데 나쁜 기업도 있지만 대부분 기업들이 실적이 나쁘지가 않더라. 이러한 것들이 양념으로 이렇게 MSG를 치면서 맛있는 음식이 익어가는 그러한 장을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우리나라는 중국의 악영향으로 좀만 올라오면 부숴버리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는데 오늘 정도면은 좀 안전하게 올라올 수 있는 그러한 날이 하루가 필요한 거죠. 장대 양봉을 확 세우는 날이 하루 있어야 그 다음에 베어마켓 랠리의 모습을 갖출 것이다. 오늘이 좀 기대되는 그런 하루이다. 반도체, 2차전지, 제약바이오 이런 종목 위주로 시장이 형성될 확률, 빈집 털기 종목으로 이러한 쪽에서 종목들이 크게 상승할 확률.
오늘은 또 게임과 메타 관련 종목들도 빈집 털기 할 수도 있다. 이러한 것들이 약간 부수적으로 따라가는 그러한 시장, 이러한 장이 예상이 됩니다. 즐거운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좀 멋지고 대박나는, 여러분 계좌가 좀 빨간색으로 많이 바뀌는 그러한 하루를 강력하게 간절히 원해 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